One, two, three. 아니, 저거 왜 이렇게 빠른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오. 여기가 지금 구름 속이거든요? 보시면은 다 구름입니다, 구름. 나은 것 같은데요? 더 잘 나올 것 같아, view가 이쁘게. 여기 바로 옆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여기에 사람도 없고 이게 낫지, 차라리. 어, 구름이 막 올라오고 있어. 사람들이 요거를 많이 찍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운치 있어요, 운치. 예쁘기도 해요. 지금 보이시겠지만 쭉 내리막길이에요. 이따가 다시 올라와야겠지? 그래도 시원해요. 되게 시원해. 지금 엄청 시원해요. 밑에서 엄청 더웠는데 그래서 지금 약간 기분이 좋아졌어. 아, 이런 사진 스팟이 많이 있네요. 사진 스팟이 많이 있는데 저는 사실 혼자라서 찍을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되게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네요. 여기 이 가든은 무슨 가든일까? 여기도 보면은 무슨 신전 같아. 그리고 아, 구름 때문에 요 불상은 안 보일 것 같아요. 저 부처님인 것 같거든요. 딱 뒷모습만 봐도, 머리만 봐도 부처님인 것 같은데 저거를 어디로 가서 볼 수 있지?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무슨 정원이네요. 이제 여자분들 좋아하실 법한 이런 식으로 정원이 꾸며져 있네요. 여자분들은 여기 오면 사진 되게 많이 찍기, 사진 찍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날이 맑았으면은 저기 얼굴만 빼꼼 보이시는 저분도 볼 수 있었을 것 같고, 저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부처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운무 때문에 안 보일 것 같긴 해요. 일단은 가까이 가볼 거긴 한데, 아, 이거는 근데 어떻게 깎아서 만든 거지? 중국을 겨냥해서 만든 건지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엄청 크거든요. 이게 찍힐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운반하고 어떻게 깎았냐. 신기하다. 이제 이거 왔으니까 아까 그 성 찾으러 가볼게요. 아니, 여기가 작진 않네. 엄청 커요, 엄청 커. 근데 나 길이, 아, 저쪽에도 뭐가 또 있어. 제가 아까 기사한테 네 시에 만나자고 했었는데 좀 늦게 가야겠다. 어차피 제가 그 연락한다고 했거든요, 내려갈 때. 그래서 내려갔다가 이따가 연락을 하고 가야겠어요. 저기는 어떻게 갈까요? 다른 케이블카인데 진짜 구름 속에 신선이 사는 느낌이네. 어우, 시원해. 엄청 시원해. 여기 길이 없어요. 밑에 가면 길이 없고, 일단은 저 성을 한번 갔다가, 사실 다낭에는 여기 바나힐하고 호이안 요 두 개 정도밖에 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다낭은 바나힐하고 호이안 정도. 그리고 호치민은 아직 모르겠어요. 호치민은 사실 호치민보다 푸꾸옥 이런 데 가고 싶거든요. 푸꾸옥 바다도 되게 이쁘거든요. 어, 이거 손오공이네. 삼장법사 저팔계. 이 사람은 누구야? 사오정이야? 아니잖아. 제가 어디서 봤는데? 아, 이게 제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올 수 있는 구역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확실하진 않지만은. 여기 근데 약간 프랑스 느낌 나긴 해요. 뭔가. 어디로 가야 하는 곳. 사람들 많은 곳으로 가볼게요. 따라가 볼게요. 가다 보면 답이 나오겠지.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일단 케이블카 타는 곳으로 가볼게요. 저 여기 골든 브릿지로 올라왔잖아요. 여기 골든 브릿지 말고 여기 옆에도 또 올라가는 케이블카가 있네요. 그래서 일단 이거 타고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 사진 찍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걷기도 힘들어. 아, 여기 올라가는 길 따로 있네. 여기 골든 브릿지 말고 여기 올라가는 길이 따로 있네요. 이번엔 사람이 많아서 혼자 타진 못하고 여러 사람들 같이 타네요. 여기가 아까 제가 계속 찾고 있던 그 성이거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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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
야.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Xin chào.
Việt Nam.
Cảm ơn.
Cảm ơn.
감사합니다.
Cảm ơn.
Cảm ơn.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Thầy Hàn Quốc mà tố cáo này.
감사합니다. 베트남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어 재밌게 하시네요. 여기 아까 제가 탔던 곳 결국 케이블카 타고 오는 거네요. 어, 여기 막 레일바이크, 레일바이크인가요 저거? 어, 트랙이 하나 있네. 재밌겠네. 저, 저거 뭐냐, 레일바이크 같은 거, 레일바이크 아니고 카트 같은 게 하나 따로 있긴 한데, 타, 공짜면 한번 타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 일단 여기는 아까 봤던 성, 그 계속 성 찾던 데 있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걸어서 갈 수는 없고 그거 뭐냐, 타고 와야 돼요. 근데 베트남은 아직 그 금연 문화가 없는 것 같아요. 관광지나 건물 안 이런 데는 보통 금연을 많이 하잖아요. 여기는 그렇지 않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놀이공원 쪽인 것 같거든요. 지금 산 위에 놀이공원입니다, 여기가. 아, 여기 이쁘게 잘 해놨네. 일단 카트 타는 데가 어딘지, 어, 여기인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물어나 볼까요? 아, this is free? Free? Yeah. 어, 여기인 것 같아요. 그 아까 이거 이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 아까 그거 레일에 타는 카트 같은 거 타는 데인 것 같아요. 레일 카트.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요거 타보려고 지금 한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그 줄이 안 줄어들어요. 차가 안 와요, 이쪽으로는. 이쪽은 차가 안 들어오고 한 시간 기다려도 줄이 안 줄어가지고 그냥 요거는 오늘 못 탈 것 같아요. 아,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타고 싶었는데 못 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쪽 주변만 둘러보고 내려가 볼게요. 이쪽도 이쁜 거 많은 것 같아요. 바나힐 좀 둘러보시죠. 여기 그래도 약간 요새? 성? 이렇게 궁전처럼 많이 지어놨어요.
아, 나 근데 저거 타고 싶었는데 못 타갖고 많이 아쉽네. 어우, 여기 무슨 저 막 중세시대 같지 않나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저 중세시대 와 있는 것 같아요. 막 동상 같은 것도 있고 지금. 그러네, 진짜 중세시대 온 것 같네요. 기사들 방패 들고 칼 들고. 여기 베트남 같진 않아, 않아요, 느낌이. 베트남 같지 않아, 느낌이. 중세시대 같습니다. 근데 사람 진짜 많아요. 다 투어 끼고 와가지고 저 혼자 지금 혼-, 저만 혼자 아니거든요 지금. 물론 한국 사람도 많긴 한데. 선월드네요, 선월드. 여기가 뭔가 그 중세시대의 그, 그 행랑 같은 거 들고 원파의 기사 같은 느낌 들어요. 와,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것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베트남 같진 않아요. 유럽 같아, 유럽. 아, 여기 롯데리아도 있네. 중세시대에 보는 롯데리아. 근데 지금 조금씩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요 하늘 이 비구름이 딱 막, 딱 맞춰 왔네. 여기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 같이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혼자 오는 것보다. 여기는 입장권 끊고 들어오면은 다 프리예요, 프리. 먹는 것 빼고는 <clears throat> 다 공짜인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올라오길 잘했네요. 이성 차, 찾으려고 엄청 고생했었는데 여기 괜찮은 것 같네요. 진짜 한 번쯤은 올만한 것 같아요. 아니, 여기는 어디야? 아, 여기 French Village. 여기가 프랑스 도시네요. 프랑스 도시. 그걸 모티브해서 만든 건가 봐요. 제가 프랑스는 가보진 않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되게 구름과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는 구름 위에 있었지만 지금은 구름하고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저는 <clears throat> 비가 이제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내려가서 비 옵니다, 비. 사람들 다 뛰어가네요.
비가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지금 비가 어마어마하게. 일단 내려가 볼게요. 저는 이제 일 층 내려왔고요. 비 와서 그런지 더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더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그래서 여기도 한바탕 비가 내린 것 같긴 해요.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셔틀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아이고 이거 줄이 너무 많아.